자, 지금부터는 철거 계고장을 받고 난 후에 나와 우리 가족들의 반응이 계속해서 서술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나는 바깥 게시판에 적혀있는 공고문을 읽었다. 거기에는 무슨 내용이 있느냐? 아파트 입주 절차와 아파트 입주를 포기할 경우 탈 수 있는 이주 보조금 액수 등이 적혀 있었다고요. 자, 그냥 공고문에 아파트 입주 절차만 써놓으면 간단하잖아요. 그런데 굳이 포기할 때 탈 수 있는 이주 보조금, 이주 보조금이 뭐냐면 이사 갈 때 돈 조금 보태주는 거예요. 이걸 적어놨어요. 적은 의도가 뭘까요? 너네들 어차피 입주 못하잖아. 이거 먹고 떨어져. 이런 의미가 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고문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는 알 수 있느냐면 가난한 동네 사람들, 즉 도시 빈민은요, 아파트에 입주할 수 없음을 직접 드러내진 않죠. 너네 못 들어와가 아니죠. 어떻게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서글픈 현실이죠. 동사무소 주위는 시장 바닥과 같았다. 어떻게 모습이 그려지냐 보세요. 주민들과 아파트 거간꾼들이 한데 뒤엉켜 이리 몰리고 저리 몰리고 했다. 이 모습이 뭐요? 시장 바닥과 같았다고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느냐? 거간꾼이 뭐냐면 중개인이에요. 중개인. 뭘 중개하느냐면요, 입주권을 가진 주민과 그 다음에 이 입주권을 사고자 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일까요? 부유한 사람일까요? 부유한 사람이겠죠. 입주권을 사고자 하는 부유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들 사이를 뭐 중개해 준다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만히 있고요. 얘네들이요, 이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얼마 더 드릴게요. 그러면 사람들이 우르르르 몰려가고요. 저기서 그럼 우린 요만큼 더 드릴게요. 그럼 사람들이 갑자기 우르르르 몰려가요. 난장판이죠. 그런데 이 모습 보세요. 이 사람들 지금 무슨 처지에 있어요? 삶의 터전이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데 슬퍼할 겨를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든 조금이나마 더 받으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드러난다고요. 얼마나 슬픈 모습입니까? 나는 거기서 아버지와 두 동생을 만났다. 드디어 가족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는 도장포 앞에 앉아있었다. 도장 가게요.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호는 내가 방금 물러선 게시판 앞으로 갔다. 영희는 골목 입구에 세워놓은 검정색 승용차 옆에 서 있었다. 가족들이 다 모여버린 거예요. 왜? 아침 일찍 일들을 찾아 나섰다가 철거 계고장이 나왔다는 소리를 듣고 돌아온 것이다. 누군들 이런 날 일을 할 수 있을까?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자, 일을 찾아 나섰던 가족들이에요. 일을 찾아 나섰다라는 것은 이 사람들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아는 그런 치열한 생계 유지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돌아왔어요. 생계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철거 계고장 문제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누군들 이런 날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은 삶의 터전을 빼앗길 상황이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 일은 생계가 달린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죠. 계속 갑니다. 나는 아버지 옆으로 가 아버지의 공구들이 들어있는 부대를 둘러 메었다. 자, 여기서 공구라는 것을 통해서 아버지의 직업은요, 그냥 노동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즉, 부유한 삶을 살 수 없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 다음 영호가 다가오더니 나의 어깨에서 그 부대를 내려 옮겨 메었다. 나는 아주 자연스럽게 그것을 넘겨주면서 이쪽으로 걸어오는 영희를 보았다. 영희의 얼굴은 발갛게 상기되어 있었다. 자, 왜 발갛게? 부끄러워서요? 아니죠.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집이 철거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철거로 인한 충격이 드러난 거예요. 잘 먹고 잘 살던 집에서 이제 없어져야 되니까 얼굴이 빨갛게 된 거죠. 몇 사람의 거간꾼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아파트 입주권을 팔라고 했다. 파실 건가요도 아니에요. 우 몰려고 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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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 거간꾼들의 난쟁이 가족에 대한 행위를 통해서 뭘 드러내겠습니까? 난쟁이 가족이 아파트에 입주할 수 없는 현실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가난하니까 입주권이 있어봤자 종이 쪼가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너네들은 그런 혜택 못 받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나한테 팔아주세요 라는 거죠. 나쁜 떼끼들. 자, 그 다음에 아버지가요. 이때 아버지의 행위를 보세요. 아버지가 책을 읽고 있었다고요. 지금 아버지를 둘러싼 주위 상황은요, 이리 사람들이 몰려갔다 저리 사람들이 몰려갔다 소리 막 지르고 완전히 개난장판이에요. 그런데 아버지는 뭐 하고 있어요? 독서요. 그러면 이 아버지의 행위를 통해서 무엇이 드러나느냐? 아버지는 지금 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고요. 벗어나고 싶은 마음을 책 읽는 행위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우린 아버지가 책을 읽는 것을 처음 봤다고. 늘 독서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책을 읽어요. 이 책의 내용은 저 뒷부분에 나옵니다. 표지를 쌌기 때문에 무슨 책을 읽는지도 알 수 없었다. 영희가 허리를 굽혀 아버지 손을 잡아 끌었다. 아버지는 우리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더니 자리를 털고 일어났다. 난쟁이가 간다 라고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말했다. 그렇죠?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버지의 겉모습밖에 모른다고요. 저 아버지의 심정이나 생활태도 이런 것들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의 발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니는 대문 기둥에 붙어있는 알루미늄 표찰을 떼기 위해 식칼로 못을 뽑고 있었다. 자, 어머니의 행위가 나타나는데 알루미늄 표찰이 뭐냐면 철거 대상 집에 이렇게 누구누구네 집 딱 하고 증거물을 꽂아주는 거예요. 이게 무엇과 바꿀 수 있냐면 입주권과 교환할 수 있는 증표가 되는 거예요. 자, 알루미늄 표찰은요, 입주권과 교환하는 증거물요. 만약에 이 증거물을 누가 먼저 확 떼어가면요, 우리는요, 입주권조차 받지 못하고 쫓겨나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식칼을 받아 반대쪽 못을 뽑았다. 자, 그러면 어머니와 나는요, 똑같이 알루미늄 표찰을 떼는 행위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사람, 어머니와 나의 행위를 통해서 뭘 드러내느냐? 나, 그 다음에 어머니의 현실 수용적 태도요.
현실 수용적 태도가 알루미늄 표차를 떼는 나와 어머니의 행위를 통해서 드러났다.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 이것을 가지는 거죠. 그 다음 영호는 어머니와 내가 하는 일이, 즉 현실 수용적 태도가 못마땅한 모양이었다라는 것은요. 얘는 이 현실에 대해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저항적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요. 가족마다 반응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모습이 서술됩니다. 그러나 마음에 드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 주기를 바랄 수는 없는 일이었다. 즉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 삶이 더 나아질 수는 없다라는 그런 절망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어머니는 무허가 건물 번호가 새겨진 알루미늄 표차를 빨리 떼어 간직하지 않으면 나중에 괴로운 일이 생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때 괴로운 일은 뭘까요? 이거 남들이 가져가고 완전히 빈 털터리가 되어서 철거당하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게 된다는 거죠. 어머니는 손바닥에 놓인 표차를 말없이 들여다보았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어머니는 계속해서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진짜 화가 났으면 어떻게 돼요? 이 표차를 딱 들고 집어 던지거나 누구를 확! 어이구, 이건 너무 갔나요? 자, 영희가 이번에는 어머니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너희들이 놀게 되지만 않았어도 난 별 걱정을 안 했을 거다. 놀게 되었다라는 것은 실직을 말하는 거죠. 가족들이 다 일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쫓겨나게 되는 상황이라도 어머니는 별 걱정이 없죠. 월급 모아서 다른 곳으로 이사 가면 되니까요. 근데 다 실직해버렸으니까 엄청난 걱정이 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말했다. 20날 안에 한 20일 정도 되는 날요. 뾰족한 수가 생기겠니? 이제 하나하나 정리를 해야지 라는 것. 이 말을 통해서요. 어머니의 현실 수용적 태도가 드러났어요. 아까는 어떻습니까? 표차를 떼는 행위를 통해서 어머니의 태도가 드러났죠. 이제는 어머니의 말을 통해서 어머니의 태도가 드러났습니다. 입주권을 팔려고 그래요? 영희가 물었다. 팔긴 왜 팔아? 영호가 큰 소리로 말했다. 그럼 영호는 팔기 싫다라는 거죠. 그럼 영호의 태도가 드러났어요. 현실에 대해서 저항적 태도요. 현실 저항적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아파트 입주할 돈이 있어야지 라고 하니까 아파트로도 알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보세요. 여기서 그냥 사는 거야. 여긴 우리 집이다. 자, 분명히 영호는요, 현실 저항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긴 우리 집이다. 그냥 살아야 된다. 뾰족한 해결책이 있어요? 없어요? 해결책은 없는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해결책.
없는 모습이요. 현실에 저항은 해요. 그런데 대안이 없이 저항만 하고 있다고요. 그게 영호의 태도가 되는 거예요. 영호는 성큼성큼 돌계단을 올라가 아버지 부대를 마루 밑에 놓았다. 한 달 전만 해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런 이야기라는 것은요, 뭐 여기서 살 거야, 버팅길 거야. 즉 저항하는 태도를 보인 사람이 있었다고요. 지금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아버지가 말했다. 어머니가 내준 철거 계고장을 막 읽고 난 참이었다. 시에서 아파트를 지어놨다니까 얘긴 그걸로 끝난 거다. 자, 아버지 두 마디 했어요. 뭐요? 옛날에 한 달 전에 저항하는 사람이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없어. 그 다음에 시에서 집 지었어. 그러면 끝났어. 라는 말을 통해서 아버지의 체념적 태도가 드러난 거예요. 체념적 태도. 해결책 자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아, 시에서는 당신들이 입주할 아파트 지어놨으니까 이거 받아가지고 돈 많이 써서 아파트 들어가세요. 이렇게 해놨다고. 그러니까 돈이 없는 우리는 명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끝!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체념적 태도를 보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우리를 위해서 지은 게 아니에요. 어디에서? 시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은 게 아니라고 영호가 말하는 거죠. 맞죠? 지어는 놨으나 도시 빈민을 위해서 지은 게 아니에요. 이 말을 통해서 뭐? 불신요. 즉 국가 기관에 대한 영호의 불신이 드러난 거예요. 나라에선 지어놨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지어놓은 정책이 아니란 게 드러나는 거죠. 돈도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영희는 마당가 펜지꽃 앞에 서 있었다. 자, 여기서 펜지꽃은요, 무엇을 상징하느냐면 영희를 상징하는데 영희가 어떤 이미지냐? 순수하고 연약한 영희의 이미지를 드러낸다. 이렇게만 딱 보시면 돼요. 계속해서 얘는 펜지꽃 앞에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우린 못 떠나. 갈 곳이 없어. 그렇지 오빠. 현실에 처지죠. 그러니까 어떤 놈이든 집을 헐러 오는 놈은 그냥 놔두지 않을 테야 라고 영호가 말하는 거예요. 영호는 계속해서 저항적인 태도를 드러낸다 라고 했죠. 그럼 여기서는 영호의 심리예요. 어떤 심리요? 자기 집에서 쫓겨나야 돼요. 그래서 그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분노가 드러나는 거죠. 개빡침요. 자기 집 헐고 나가! 그러는데 아이고 좋아라 할 사람은 없잖아요. 영호가 말했다. 그만둬! 내가 말했다. 출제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들 옆엔 법이 있다고요. 그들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가진 자요. 가진 자 옆에 있는 법은 뭘까요? 가진 자의 힘이 되고 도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에 비해서요, 가난한 사람에게 법은 어떤 의미일까요? 얘들은 가난한 사람에게 나가! 라고 뭐 해요? 억압하죠. 억압하는 대상이 되면서 그 다음 그 말을 따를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래서 순응하게 하는 존재가 가난한 이들에게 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 옆엔 법이 있다라는 말을 통해서 작가는 뭘 드러내고자 할까요? 바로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비판이죠. 왜요? 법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보호장치가 되어야 돼요. 힘없는 사람에게 보호장치가 되어야 돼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억압하고요, 순응하게 만들고요. 그들한테는 힘이 되고 도구가 되니까 되게 부조리한 세상이죠. 작가는 그에 대해서 일침을 날리는 겁니다. 이 한마디를 통해서요. 아버지 말대로 모든 이야기는 끝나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 PPT에서 아버지가 뭐라 그랬는데요? 그들 옆엔 법이 있다. 게임 끝. 이렇게 됐잖아요. 마당가 펜지꽃 앞에 서 있던 영희가 고개를 돌렸다. 영희는 울고 있었다. 어릴 때부터 영희는 잘 울었다. 그때 나는 말했다. 울지 마 영희야. 자꾸 울음이 나와. 그럼 소리를 내지 말고 울어. 자, 이 말 되게 서글퍼요. 이들의 상황에서는요, 뭐 해야 된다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참고 견뎌야 살아갈 수 있는 현실이라고요. 살아갈 수 있는 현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울고 싶어도 큰 소리 내면서 하지 못한다고요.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참아야만 되는 그 빈민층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된다고요. 그러나 풀밭에서 영희는 소리내어 울었다. 나는 손으로 영희의 입을 막았다. 영희 몸에서는 풀냄새가 났다. 여기까지요. 자, 이 아이 몸에서 풀냄새가 났다는 건요, 이 뒷문장하고 연결하면 답이 뚜렷하게 나오는데 이 풀냄새는 가난을 상징해요. 왜 가난을 상징하는지 뒷문장 읽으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풀냄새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고기 냄새 맡은 일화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부터 과거의 이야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풀냄새는요, 과거 회상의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철거 계고장 받은 그 과거의 모습에서 더 과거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개천 건너 주택가 골목에서는 고기 굽는 냄새가 났다고요. 자, 여기서 주택가는요, 부유한 사람이 사는 건요. 부유한 동네요. 그러면 고기 굽는 냄새는 부유한 삶을 상징하겠죠. 그래서 풀냄새와 고기 냄새의 뭐가 이루어지는 거죠? 대조요. 그래서 풀냄새가 뭐? 가난을 상징한다. 고기 냄새 안 나요? 나는 그것이 고기 굽는 냄새인 줄 알면서도 어머니에게 묻고 했다고요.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엄마, 이게 무슨 냄새야? 어머니는 말없이 걸었다. 왜 말없이 걸었을까요? 사줄 수가 없으니까요. 난 다시 물었다. 엄마, 이게 무슨 냄새야? 어머니는 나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는 걸음을 빨리 하면서 말했다. 고기 굽는 냄새란다. 우리도 나중에 해 먹자. 나중에 언제? 자, 되게 슬퍼요. 자, 어머니는 말이 없어요. 그리고 걸음을 빨리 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냄새에서 벗어나고 싶기 때문이에요. 냄새에서 벗어나고 싶은 심리가 나타나죠. 왜? 사줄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는 이런 말을 하죠. 우리 나중에 해먹자. 몇 날 며칠에 해먹자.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막연한 약속이요. 나중에, 나중에 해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요, 실현 불가능해요.
고기 하나 자식에게 제대로 먹이지 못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죠. 어머니와 나의 이 대화와 어머니의 행위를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고 있을까요? 바로 도시 빈민의 삶이 처절하게 드러나는 거죠. 지금 고기 아무렇지도 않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고기를 못 먹고 냄새만 하는 모습을 통해서 처절하게 드러나고 있는 거죠. 자, 빨리 가자. 아이가 계속해서 고기 냄새 때문에 막 칭얼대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머니는 말했다. 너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은 집에 살 수 있고 고기도 날마다 먹을 수 있단다. 그런데 과연 이 말이 그렇게 실현될까요? 나중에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게 드러납니다. 거짓말! 어머니의 손을 뿌리치면서 내가 말했다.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야. 자, 자식이 아버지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거는 뭐가 드러났을까요? 아빠가 지금 고기 하나 제대로 못 사주는 경제적 무능이죠. 경제적으로 무능한 아버지에 대한 칭찬이 아니죠. 뭘까요? 원망요. 고기 하나 못 사주고 자식한테 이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때 상황이라고요. 도시빈민의 상황이라고요. 어머니가 우뚝 섰다. 너 방금 뭐라고 했니? 엄마 이제 눈 돌아간 거죠. 우리 아빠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하니까 너 매 좀 쳐맞아야겠구나. 아빠는 좋은 분이야 라는 거죠. 이때 아빠는 좋은 분이라는 것은 경제적으로 무능한 거 빼고 평가한 거예요. 즉 인간적인 측면에서 인간적 측면의 아버지에 대한 평가고요. 경제적인 것은 꽝이죠. 나도 주머니가 달린 옷을 입고 싶어. <laughs> 여러분들 옷에 막 저도 주머니 있잖아요. 이런 옷이 입고 싶대요. 빨리 가자. 엄마는 왜 우리 옷에 주머니를 안 달아주지? 돈도 넣어주지 못하고 먹을 것도 넣어줄 게 없어서 그렇지까지 딱 끊어버리면 주머니가 달린 옷이 상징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해하신 대로 그대로입니다. 부유한 삶요. 부유한 삶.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나 페라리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고 싶어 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아버지에 대해 말을 막 하면 너 매 맞을 줄 알아라. 엄마 진짜 교양 있게 말하죠. 평소 같으면 원래 현실은 어때요? 파바박 이렇게 되겠죠. 아동학대죄 철컹. 자, 그 다음 아버지는 악당도 못돼. 악당은 돈이나 많지. 자, 여기서 보세요.
딸이 뭐라고 했냐면 악당은 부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딸의 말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뭘까요? 부자는 악당이라는 소리죠. 즉, 부유한 사람들의 부도덕성, 도덕적이지 못한 측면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있는 것들이 더하다라는 거죠. 더 가지려고 잔머리 막 굴리고 이러잖아요. 자, 아버지는 좋은 분이다. 알아. 나는 말했다. 수백 번도 더 들었어. 그렇지만 이제 속지 않아. 엄마, 큰오빠는 말을 안 들어. 영희는 부엌문 앞에 서서 말했다. 엄마 몰래 또 고기 냄새 맡으러 갔대. 고기를 먹으러 간 것도 아니고 냄새 맡으러. 배 채우려고요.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요. 나는 안 갔어. 어머니는 아무 말이 없었다. 어머니 계속해서 별 말이 없죠. 뭘까요? 고기를 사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미안함, 자신의 처지에 대한 슬픔, 이런 심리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영희를 흘겨보았다. 야린 거죠. 왜 일렀으니까. 영희는 또 말했다. 엄마, 큰오빠가 고기 냄새 맡으러 갔었다고 말했더니 때리려고 그래. 여기까지가 이제 아까 그 풀냄새부터 시작한 과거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과거 회상인데 이 과거 회상의 내용을 보세요. 고기가 먹고 싶은데 먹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그냥 계속해서 알면서 물어보고요. 그리고 오빠는 어때요? 냄새 맡으러 갔다고요. 그러면 이 과거의 내용을 통해서 뭘 드러내고자 할까요? 도시 빈민, 즉 난장이 가족으로 대표되는 도시 빈민의 가난한 삶요. 가난한 삶. 그리고 이에 대한 뭐요? 안타까움. 어떻게 해서 안타까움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 보세요. 고기 냄새 맡으러 갔다고. 이거를 성인의 입장에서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식이 있는데 그 애가 고기 냄새를 맡으러 갔어요. 그런데 난 고기를 못 사줘요. 그럼 그때 심리요. 안타까움이죠. 이해되셨나요? 영희는 좀처럼 울음을 그치지 못했다. 다시 현재로 돌아온 거예요. 그 계고장 날아온 그날로 돌아온 거예요. 나는 영희 입에서 손을 떼었다. 영희는 풀밭으로 끌고 들어간 것이 잘못이었다. 영희를 때려주고 난 후회했다. 귀여운 영희의 얼굴은 눈물로 젖어 있었다. 내가 영희를 때린 게 싫어서 때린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귀여운 영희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그때 주머니 없는 옷을 입고 있었다. 여기서 주머니 없는 옷이라는 것은 아까 앞부분에서 주머니 달린 옷을 입고 싶다 했을 때 제가 어떻게 설명했어요? 부유한 삶을 상징한다라고 했죠. 그러면 주머니 없는 옷을 입고 있었다라는 것은 난쟁이 가족의 뭐요? 가난한 삶. 가난한 삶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